날씨가 선선해졌어요. 그 무더운 여름, 최악의 더위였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그 더위도 지나가게 하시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서늘한 시간을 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크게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가을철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우리 옆에 분에게도 사랑합니다. 인사 나누시죠. 지난 그 팔월 이십칠일 날 미국에서 또 총기 난사 사고가 나가지고 또 어린아이들이 죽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미네소타주인 미니애폴리스라고 하는 도시에서 있었는데요. 카톨릭 학교 안에서 그 학교 출신이었던 트랜스, 트랜스젠더지요. 남성에서 여성으로 성전환을 했던 사람이 이제 총기 난사를 했습니다. 그 두 명의 아이가 죽었는데 그 두 명의 아이들 가운데 여덟 살짜리 프레체 머켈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린아이가 있었습니다. 그 아버지가 이제 성명서를 발표하는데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사람의 행동 때문에 우리는 다시는 아들을 안아줄 수도 이야기할 수도 함께 놀 수도 없게 되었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아이들에게 꼭 더 많이 안아주고 입맞춤을 해주세요 라고 이제 그 성명서를 발표하는 그런 내용을 봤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이제 또다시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지요. 야, 정말 중요한 게 뭘까? 정말 중요한 게 뭘까? 우리 아이를 키우는 부모들, 우리 아이가 좀 더 공부 잘하기를 원하고, 좀 더 영어 단어 잘해오기를 원하고, 좀 더 재능이 있어서 다른 사람, 다른 아이들에게 뛰어나기를 원하는데, 막상 아이들이 떠난 부모의 입장에서는 더 이상 안아주지 못한 게 아쉽고, 더 이상 함께 놀아주지 못한 게 아쉽고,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이제 그제서야 진짜 중요한 게 뭔지 드러나는 겁니다. 우리가 그러죠. 가는, 우리가 가는 앞에 있는 것들을 볼 때는 뭐가 중요한지 분별이 잘 안 됩니다. 근데 지나고 나면, 지나고 나면, 아, 그때 그랬어야 되는데, 아, 그때 그게 더 중요했었는데, 그렇게 깨달아질 때가 종종 있습니다. 이제 우리 청년들이나 삼십 대 우리 젊은이들은 미래를 보면서 지금 정말 중요한 게 뭔가 늘 생각을 합니다. 아파트를 어떻게든지 마련해야 되겠다. 아니면 좋은 직장에 들어가야 되겠다. 진짜 내 마음에 드는 사람 만나서 결혼해야 되겠다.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이제 삶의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등장을 해서 거기에 몰입을 해서 가다 보면 어느 순간, 물론 예수님처럼 다 이루었다라고 이야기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뭔가 잘못된 길로 갈 때 돌이켜보면서 내가 어디서부터 잘못됐을까?
그래서 나이가 들고 보니까 이제 뒤를 돌아다 볼 기회가 참 많은 것 같아요. 내가 이십 대 때, 삼십 대 때, 사십 대 때, 그리고 오십 대를 지나서 육십 대 중반을 지나고 있는 저의 생각을 보면 어떤 때는 정말 잘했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 때도 있지만, 아, 그때는 좀 그거보다는 이게 더 낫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에는 끊임없는 도전이다. 끊임없는 도전이 우리 가운데 이렇게 맞닥뜨려지는데, 문제는 뭐냐면 그 순간에 더 중요한 것을 우리는 선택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저와 여러분들이 더 중요한 걸 선택해야 되는데, 일단 보는 눈이 부족하고요, 경험이 부족하고요, 배운 것이 부족하다 보니까 그 자리에서 더 중요한 걸 선택하지 못하고 선택했는데, 아, 그게 더 중요한 거였다는 것을 나중에 알 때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는 끊임없이 물어야 됩니다. 어떤 상황에 직면했을 때 더 중요한 게 뭐지? 정말 우리 인생에 중요한 게 뭐지? 오늘 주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세요. 이 땅에 살면서 인간관계, 그럼 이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보지요. 여기 보면 부모와 형제와 자매와 그리고 내 목숨까지도. 이게 뭐예요? 세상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들입니다. 그럼 좀 전에 여기 프레처 머켈이라고 하는 어린아이의 아버지 머켈도 아이와 함께 지내는 이 가족관계가 가장 중요한 것을 다시 한번 사람들에게 일깨우는 겁니다. 이게 정말 중요하다. 가장 중요한 것이 가족관계고 이거는 끊을 수 없는 거예요. 근데 요즘에는 보니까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너무 많더라고요. 이거보다 중요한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제가 얼마 전에 어떤 제가 잘 알고 있는 부모님들이 계셨는데 그 부모님 다 돌아가셨어요. 그러는데 그 자녀들이 그 부모가 남겨놓은 재산 때문에 형제관계가 다 깨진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그 돈 없으면 못 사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그거 없어도 잘 살아요. 사회에서 나름대로 돈 가지고 잘 사는데 부모가 남겨준 그것 가지고 그것 조금 더 얻으려고 형제들 간에 소송하고 싸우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아, 가족관계보다 뭐가 더 중요하다? 돈이 더 중요한 시대가 됐구나. 어제도요, 어제 그 퀴어 축제가 인천 시청 앞 광장에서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 단체, 학부모 단체, 시민단체들이 이제 모여서 반대 집회를 했습니다. 반대 집회를 하고 이제 이렇게 잠깐 돌아오는데 정말 앳된 애들, 스무 살이나 됐을까, 열여덟 살이나 됐을까, 그런 아이들이 이게 그 무지개 손수건 머리띠를 띠고 가는 거예요. 뭐예요? 나 동성애자다. 아예 사람들한테 대놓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그 아이들에게 중요한 건 뭐죠? 그 아이들에게 중요한 거는 내 행복이에요. 이제는 부모의 행복도 상관없고 내 아내와 내 가족, 그 애들에게는 그런 개념도 없어요. 나 행복하면 되는 거예요. 그게 가장 중요한 가치, 가치고 그것을 위해서 헌신하는 거지. 그것을 위해서 세상 모든 것이 왜 내 행복을 빼앗아가느냐고 외치는 것이 그들의 외침인 거지. 자, 그런 사람들만 있다면 이 사회는 어떻게 될까요? 어제도 한 목사님 말씀을 전하면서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정부에서 아이들 낳지 않는다고, 아이들 출산 장려를 해야 된다고, 그러면서 정부가 이제 대한민국이 오십 년, 이천오십 년, 육십 년쯤 되면 인구가 급격하게 줄어들면서 이 나라는 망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정부에서 계속해서 홍보를 하면서 또 한편에서는 뭐예요? 또 한편에서는 동성애자들 보호하는 거예요. 오히려 걔네들 장려하고 오히려 그들의 인권을 보호한다는 명목으로 오히려 그걸 확산하는 것을 오히려 부추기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리고 말았어요. 그리고 나서 그들은 가족이라고 하는 개념도 실은 이제 더 이상 의미가 없는 거예요. 가족은 내가 책임져야 될 자녀? 그런 건 자기 인생에 있어서는 상관도 없고 관념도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에 살면서 가장 소중한 것이 뭐예요? 사실 모든 사람에게 있어서 가족 관계로 봅니다. 가족이 건강하면 어딜 가든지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어요. 가족이 건강하지 못하면, 행복하지 못하면 힘들어요. 근데 이것을 뛰어넘는 어떤 것이 있다는 거예요. 이것을 뛰어넘는 어떤 것. 그게 뭐예요? 주님께서 말씀하셔요. 가족 관계를 뛰어넘는 관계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과의 관계다. 왜 그게 중요합니까? 생명의 근원 되시는 분이기 때문에 생명의 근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가 연결되어 있을 때 내 생명이 가치가 있어지고 내 삶이 의미가 있어지고 또 내 삶이 중요해지는 거예요.
그럼 또 한 가지, 인간이 정말 싫어하는 것이 있지요. 정말 싫어하는 건 뭐예요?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는 고통이고 부끄러움이고요. 그리고 이 십자가는 모두에게 멸시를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짐입니다. 근데 예수께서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어요. 그 십자가를 지고 가셨어요. 그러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그 짐 지고 오라는 거예요. 제일 지기 싫은 짐이고 피하고 싶은 일 번이라고 한다면 그것이 바로 내가 져야 할 십자가일 거예요. 피하고 싶으면 피하고, 피할 수 있으면 피하고 싶은 것이 십자가인데 주님께서는 이 아이러니를 우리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건 내려놓고 가장 싫은 것 짊어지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를 따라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두 가지 비유를 말씀하세요. 건축자의 이야기, 전쟁을 앞둔 왕의 이야기. 계산하지 않겠느냐라는 거예요. 중요한 것이 뭔지, 건축을 하는 사람은 건축비를 계산하고 이 건축비에 맞게 일을 시작할 거예요. 준비되었으면 할 거예요. 저희 교회 같은 경우도 건축을 하기 전에 많은 시뮬레이션을 했어요. 돈 없이 짓는 방법은 없을까? 또 우리가 지었을 때 얼마나 돈이 들어갈까? 처음 기획할 때는요, 약 십오억 정도면 가능할 거라고 봤어요. 그때 설계하는 사람도 또 다른 사람들하고 이야기할 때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여러분, 실질적으로 들어간 돈은 거의 이십삼억에서 이십오억 가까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우리 성도들이 헌금하고 그리고 한 십억 정도 우리가 빚을 지면 충분히 할 수 있겠다. 근데 그 사이에 여러분 그 건축비가요, 두 배 올랐어요. 두 배. 실제로 나중에 생각해 보니까요, 건축비가 딱 두 배 올랐어요. 제가 저희 교회 같은 경우 구백만 원이 넘게 들었어요. 한 사백에서 오백만 원 들 거라고 했는데 이게 이제 그 두 배 가까이 오르니까 어렵고, 건축 회사들도 정말 정말 어려워져서 결국 회사가 부도나고 교회도 아, 짓다 말고 부도날 수 있겠다. 이제 제가 제일 힘들었던 것이 그겁니다. 그럼 어떻게든지 맞춰야 되겠다. 그래야만 여러분 좀 더 힘들어도 이거를 맞춰놔야 우리가 감당해 갈 수 있지. 만약 거기서 멈춘다면 여러분 동네 웃음거리가 됩니다. 그리고 교회는 흩어져 버리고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계산할 수밖에 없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도 여러분 어떤 순간을 딱 맞닥뜨리, 맞닥뜨리면 계산을 해야 돼요. 뭐가 더 유익한지, 어떤 길로 가야 더 우리에게 유익하고 더 좋은 길인지.
물론 우리가 지혜도 부족하고 경험도 부족하고 능력도 부족하다 보니까 늘, 늘 더 좋은 선택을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진짜 중요한 선택은 무엇일까? 가장 근본적인 선택은 뭘까? 우리가 다 포기하더라도 꼭 붙잡아야 될 게 뭘까? 예수님 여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예수 붙잡으라고. 예수 붙잡으라고. 가족도 아니고 십자가를 지면서라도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이 있다면 예수를 붙잡아야 우리가 산다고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묻습니다. 지금 현재 젊은이들은 생각할 거예요. 지금 내게 가장 소중한 게 뭐냐? 돈 벌어야 되겠다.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해야 되겠다. 좋은 직장 붙잡아야 되겠다. 많은 생각을 하지만 진짜 중요한 게 뭐냐? 보다 근본적인 문제가 뭐냐? 지금 현재 젊은이들은 예수 붙잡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과 함께 가는 거예요. 누구랑 함께 사느냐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겁니다. 자, 우리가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가 되었습니다. 우리 남은 생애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러면 우리는 그냥 손 놓고 있어야 되나요? 그렇지 않아요. 첫째는 남은 시간이라도 우리가 지금까지 걸어온 길이 좀 잘못된 길이었고 또는 좀 힘든 길이었다 할지라도 이제라도 예수 붙잡고 바른 길 가고요. 또 한 가지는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후배들에게, 우리 후손들에게 이 길로 가야 바른 길이라고 보여줄 수 있어야 돼. 이렇게 가야 된다고 그들에게 말할 수 있어야 돼요. 잘못된 길로 가놓고 그리고 나서 그들에게 아무런 이야기하지 않고 그냥 가면서 너희도 이렇게 살면 될 거야. 그럴 수는 없어요. 오늘 중요한 질문은 그겁니다. 우리 인생 계산하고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셔요. 가족관계라도 다 내려놓고 나를 따라야 되고 그 길이 정말 죽음의 길, 십자가 길이라 할지라도 그 길을 가야만 된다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는 늘 물어야 됩니다. 당신의 인생을 걸어갈 때 변하지 않는 가치는 진짜 뭔가? 세상이 변해도 시간이 흘러도 후회하지 않을 그 가치는 어디에 있는가? 하나님이 지금 여러분들에게 내려놓고 나를 따르라고 할 때 내가 지금 내려놔야 될 게 뭔가? 내가 지금 다 그냥 외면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뭔가를 잡아야 된다면 꼭 붙잡아야 될 것이 한 가지 있다면 그게 뭔가?
오늘 그 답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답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는 바르게 알고 가세요. 예수 붙잡고 가세요. 예수와 동행하세요. 여러분, 우리나라가 이렇게 잘 살게 된 거는 저는 그래요. 저뿐만 아니라 많은 크리스찬 그리고 많은 선각자들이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이 땅은 기독교가 살렸어요. 예수가 살린 겁니다. 대한제국 시대 때 여러분 얼마나 힘듭니까? 그때 여기저기에서 반란이 일어나고 여기저기에서 봉기가 일어나서 여러분 그 동학혁명 같은 것이 왜 일어났습니까? 정말 살기 힘들어서 일어났던 거거든요. 왜 외국이 와서 우리나라를 침범하고 우리나라의 모든 것을 빼앗아 갔습니까? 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가치가 뭐예요? 유교 가치였던 거예요. 양반 쌍놈들이 있을 때 세상은 발전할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 세상 어떤 나라가 유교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는 나라가 있습니까? 하나도 없어요. 중국이요? 중국 유교 가치 공자의 가르침을 따라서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에요. 그것 따르다가 우리나라 조선은 망한 겁니다. 그리고 일제시대 때 일제가 일본이 우리나라를 잘 살게 만들었습니까? 일본은 지금도 그래요. 자기네들이 철도 놔줘서 한국이 지금 이렇게 잘 살게 되었다고. 왜 철도 놨습니까? 우리나라 수탈해 가려고, 빼앗아 가려고. 그러면 육이오 전쟁이 있었어요. 공산주의가 됐으면 우리나라 잘 사는 나라 됐습니까? 아니잖아요. 그 밑바탕이 깔려있는 게 뭐예요? 대한제국 시절 때, 또 일제강점기 때, 육이오 전쟁 때 그 우리나라의 가치를 지켜온 게 기독교였고 그 기독교 가치 위에 오늘날 대한민국이 세워져 있는 겁니다. 근데 참 희한하게도 배은망덕하게 이 나라는 지금 기독교를 박해하고 있어요. 교회 압수수색하고요. 그리고 이번에 손현보 목사가, 목사라고 하는 세계로교회 목사님 이제 선거법 위반이라고 지금 체포하려고 하고 있어요. 이런 일들이 현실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거 잃어버리면 나라도 망하는 겁니다. 그 가치 버리면 지금 이렇게 동성애자들이나 이렇게 진보적인 가치를 가지고 이야기하는 사람들 극단으로 가지 못하는 게 뭐냐면 교회가 균형추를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오히려 공산주의적 사회주의 쪽으로 극단으로 가려고 하는 그 균형추가 그래도 어느 정도 잡혀있기 때문에 나라가 지금 사는 겁니다. 그 중심에 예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개인도 가정도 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예수 가치가 그 중심에 자리 잡고 있을 때 그 나라가 사는 겁니다. 그 가족이 살고 그 생명이 사는 거예요. 여러분, 그 예수 분명히 잡고 우리 가족들, 우리 자녀들에게 그 예수 그리스도의 가치를 전해서 예수 따라가도록 여러분들이 협력하고 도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